스킨케어를 마친 얼굴에 수분 팩트를 퍼프에 묻혀 넓은 부위부터 세심한 부위까지 피부결을 따라 가볍게 밀착시키듯 발라주면 24시간 수분이 차오르는 촉촉 윤기 피부로 완성돼요. 시원한 cooling감이 피부 온도를 낮춰주면서 모공을 꽉 조여줘요. 은은한 핑크 베이지 shadow를 브러쉬의 넓은 면을 이용해 eye hole에 발라주고 rose brown 컬러 shadow를 브러쉬의 좁은 면으로 쌍꺼풀 라인에 그려 그라데이션 효과를 줍니다. 펄 핑크 shadow를 눈 밑 애교살에 발라주면 장밋빛이 은은하게 물든 lovely한 눈매로 완성돼요. 눈썹 산 부분을 밝게 밝혀주면 시선이 위쪽으로 머물기 때문에 인상이 한결 부드러워 보일 수 있어요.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컬링해 눈매를 강조하세요. liquid 컨실러를 입술에 발라서 tone down 시켜주세요. coral빛 틴트를 lip 안쪽에 발라 그라데이션 lip으로 표현하면 낮에는 로맨틱한 매력을 어필하는 로맨스 look 완성! 수분 보습 팩트를 퍼프에 묻혀 입체적인 부위에 한 번 더 발라 하이라이터 효과를 주면 반짝 광채 무결점 피부로 표현돼요. 풍부한 펄감의 초코 브라운과 dark brown shadow를 mix해 눈매를 또렷하게 표현하고 under까지 이어 그려 대담하면서도 시크한 smoky eye로 완성시킵니다. gold brown 컬러의 shadow를요, 동공 위에다 발라주면 깜빡거릴 때마다 입체적으로 보이죠? 블랙 라이너로 눈 중앙부터 눈초리 부분까지 볼륨감 있게 라인을 그려 시크한 느낌을 살려주세요.
레드 컬러 틴트로 입술산을 살려서 그리고 컬러감이 풍성한 투톤 립으로 표현해주면 밤에 도발적이면서도 당당한 시크 룩 완성! 피부 표현과 다양한 컬러가 포인트인 멀티 메이크업. 하루에 두 가지 매력을 표현해보세요.